이 키친아트 이구 전기 토스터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깔끔하고 심플한 외관이 어디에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충전이 빠르고 충전 속도가 뛰어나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 dot I O.
칠 단 굽기 조절과 해동, 재가열, 정지 버튼 등 다양한 조작 기능으로 원하는 굽기 상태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 더욱 맛있는 토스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안전기능인 안전뚜껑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분리형 밑판으로 세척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세련되고 충전이 빠르며 소음이 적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매일 아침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